김용빈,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영탁 이 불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 그의 여정은 어떻게 끝날 것이며 성공적인 결말을 맞이할 수 있을까? 지난 몇 년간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은 한편의 드라마처럼 짜릿한 감동과 예측할 수 없는 반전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아 왔다. 티비조선에서 방송되는 미스터트롯 시리즈는 그 대표적인 예로 첫 시즌부터 이미 임영웅, 영탁, 이찬원 등 수많은 유망한 인재들이 무대를 장식하며 국민적 사랑을 받아왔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시즌인 미스터트롯 삼는 또 한 번의 기대와 설렘을 안고 우리 앞에 다가왔다. 이 가운데 음악계와 대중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는 인물이 있다. 바로 젊은 트로트 신동 김용빈이다. 최근 방송에서 가수 겸 작곡가인 영탁이 자신의 우승곡을 소화할 최적의 후보로 김용빈을 언급한 후 그의 이름은 단숨에 뜨거운 화제어로 떠올랐다. 대한민국 트로트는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지만 최근 몇 년간 티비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새로운 얼굴들이 등장하면서 그 영역이 더욱 넓어지고 있다. 미스터트롯 시리즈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한 세대의 감성과 정서를 대변하는 문화현상이 되었다. 첫 시즌에서는 임영웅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영탁의 독보적인 작곡 능력이 돋보였으며 이찬원 역시 특유의 무대 매너로 대중의 심금을 울렸다. 이들 모두는 당시 미스터트롯이라는 무대를 통해 자신들의 음악적 잠재력을 한껏 발휘하며 국민의 사랑을 받았고 그 이후 각자의 길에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이어나갔다. 이번 미스터트롯 삼는 그러한 선례 위에 새로운 도전을 예고하고 있다. 무대 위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고 각 참가자들은 자신만의 개성과 노래, 감성을 무대에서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전하고 있다. 그런데 이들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존재가 있다. 바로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천재라는 평가를 받아온 김용빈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어릴 적부터 다져진 깊은 감성과 수많은 무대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진정성이 녹아 있으며 이러한 요소들이 그의 음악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김용빈은 단순한 오디션 참가자가 아니다. 그는 이미 어린 시절 대구의 백화점 가요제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그 실력을 인정받았고 십이 세의 어린 나이에 정식 데뷔를 통해 일본 트로트 시장에도 당당히 도전한 경험이 있다. 이처럼 이른 시절부터 무대의 긴장감과 관객과의 소통을 몸소 체험한 그는 어느새 미스터트롯 삼의 중심 무대에 서게 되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이야기를 전하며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의 어린 시절과 가족, 그리고 인생의 굴곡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만든다. 특히 최근 방송에서 영탁은 내가 만든 우승곡을 가장 잘 소화할 사람은 김용빈 기라는 발언을 통해 그에 대한 확신을 내비쳤다. 영탁은 단순히 가창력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한 곡 속에 담긴 감정의 전달력과 인생의 이야기를 느낄 수 있는지를 중시하는 음악인이다.
이미 미스터트롯 일과 미스터트롯 이를 통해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런 그가 자신의 작품을 맡길 인물로 김용빈을 지목했다는 사실은 그의 음악적 안목과 김용빈의 잠재력을 동시에 증명하는 듯하다. 김용빈의 무대는 감동과 열정이 넘친다. 그의 목소리에는 때로는 잔잔한 슬픔이, 때로는 폭발적인 열정이 공존하며 관객들로 하여금 한편의 서사를 듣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한다. 한 방송에서는 현철의 잔주나서나 그대 생각을 부르며 단순한 음정 전달을 넘어 자신의 삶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그의 모습이 많은 이들의 눈물을 자아냈다. 실제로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정의 깊이는 단순한 오디션 이상의 예술적 성숙함을 느끼게 하였고, 이에 대해 심사위원과 음악평론가들은 마치 한 편의 영화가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듯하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김용빈이 주목받게 된 또 다른 이유는 바로 그의 개인적인 고난과 그것을 극복해낸 이야기에 있다. 최근 방송에서 그는 어린 시절부터 함께해온 가족의 이야기를 꺼내며 할머니의 따뜻한 사랑과 그리움, 그리고 할머니가 남긴 꿈을 이어가겠다는 다짐을 솔직하게 고백했다. 이러한 고백은 단순한 이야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김용빈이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삶의 모든 경험과 감정을 노래로 승화시키며 대중과 진심으로 소통하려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준다. 그의 목소리에는 이미 성숙한 감정과 삶의 아픔이 묻어나오며 이를 통해 시청자들은 그가 앞으로 선보일 무대에서 더욱 큰 감동과 공감을 기대하게 된다. 이와 함께 김용빈이 이번 시즌에 보여준 무대 위 퍼포먼스는 단순히 가창력만으로 평가할 수 없는 복합적인 예술적 요소를 담고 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리듬과 멜로디를 바탕으로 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세련된 음악적 스타일을 선보이고 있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 매너는 이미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무대에서도 통할 만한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실제로 일본에서의 데뷔 경험은 그가 국제적 감각을 지닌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는 좋은 사례이다. 이처럼 김용빈은 전통과 현대, 동서양을 아우르는 음악적 스펙트럼을 갖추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또한 이번 미스터트롯 삼에서는 다양한 실력파들이 한데 모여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 준결승에서 손빛나와 같은 다른 참가자들도 이미 그들만의 독특한 색깔과 강렬한 무대 매너를 선보이며 관객들의 주목을 받았다. 이처럼 각양각색의 인재들이 등장하는 상황에서 김용빈이 과연 영탁이라는 수식을 받을 만큼의 무대 존재감을 펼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은 더욱 커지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은 김용빈은 이미 어린 시절부터 쌓아온 무대 경험과 음악적 감각으로 인해 단순한 오디션 참가자를 넘어 앞으로 국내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이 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평가하며 그의 미래를 낙관적으로 보고 있다.
한편 영탁 역시 단순한 가수 겸 작곡가를 넘어 트로트 음악의 거장으로서 자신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후배 아티스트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그는 트로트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인생 그 자체의 이야기를 담아내야 한다며 감정의 전달력과 진정성에 대한 자신의 철학을 여러 차례 언급해왔다. 이런 점에서 영탁이 김용빈에게 우승곡을 맡기겠다고 공개적으로 밝힌 것은 단순히 한 가수에 대한 호감을 넘어서 그가 지닌 음악적 철학과 무대에 대한 확신이 반영된 결과라고 할 수 있다. 영탁이 제작한 곡은 이미 많은 히트곡으로 자리 잡았으며 그가 직접 작곡에 참여한 작품은 항상 대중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다. 따라서 영탁의 선택은 김용빈이 단순한 오디션 참가자를 넘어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흐름을 이끌어갈 진정한 예술가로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여겨진다. 김용빈이 보여준 무대에서의 열정과 감동은 단순히 그날의 한순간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그의 음악 인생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그의 목소리에는 어린 시절부터 이어져 온 아픔과 희망, 그리고 그가 겪어온 수많은 역경이 고스란히 녹아 있으며 이는 관객들로 하여금 그의 음악에 더욱 몰입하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한다. 무대 위에서 눈물과 미소가 교차하는 그의 모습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인생의 한 장면을 생생하게 전달하는 예술 그 자체이다. 여러 심사위원들은 김용빈은 이미 완성형 가수로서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존재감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다며 기대감을 드러냈고 그의 차기 무대가 국민적 관심 속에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지 주목하고 있다. 또한 김용빈이 이번 시즌에서 보여준 퍼포먼스는 단순한 가창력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그는 매 회차마다 새로운 시도와 감각적인 해석으로 곡의 본질을 재해석하며 청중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가 부르는 노래 한 곡 한 곡에는 과거의 추억과 미래의 희망, 그리고 개인적인 고난과 극복의 이야기가 섬세하게 녹아들어 있어 단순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이 같은 점은 그가 앞으로 콘서트나 해외 투어 등 무대 밖에서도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으로 보인다. 실제로 방송 이후 그의 무대를 담은 영상이 유튜브와 에스엔에스에서 빠르게 확산되며 젊은 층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이 그의 음악에 열광하고 있다는 점은 그의 미래 가능성을 여실히 보여준다. 트로트 음악의 전통과 현대적 감성을 동시에 아우르는 김용빈의 스타일은 앞으로 대한민국 음악 시장뿐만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일본 등 해외 시장에서 이미 트로트의 인기가 점차 확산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 김용빈이 보여준 완성도 높은 무대는 단순히 한 시즌의 승부를 넘어 글로벌 트로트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한다.
그의 일본 데뷔 경험과 그곳에서 쌓은 다양한 공연 경험은 해외 무대에 도전하는 데 큰 밑거름이 될 것이며, 만약 그가 우승이라는 쾌거를 이루게 된다면 국내외 투어 및 다양한 해외 활동의 기회 또한 자연스레 열릴 것으로 기대된다. 현재 미스터트롯 삼 회 결승 무대를 앞두고 김용빈을 비롯한 여러 경쟁자들의 열띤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다. 각 참가자들은 단순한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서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스토리와 감정을 어떻게 전달하느냐에 집중하고 있다. 특히 국민투표가 최종 결과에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이 프로그램에서는 단 한 번의 무대가 그들의 인생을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다. 전문가들은 결승 무대에서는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경험과 감동이 한꺼번에 터져나올 것이라고 예측하며 김용빈이 이번 시즌을 우승으로 장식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가 영탁이라는 칭호에 걸맞은 새로운 전설을 쓸 수 있을지에 대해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다. 또한 김용빈의 무대를 바라보는 시청자들의 반응도 긍정적이다. 방송 중 그의 감성 가득한 목소리와 자연스러운 무대 연출에 시청자들은 깊은 몰입감을 느꼈으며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진정한 트로트의 재발견이라는 찬사가 쏟아지고 있다. 관객들은 그의 공연을 보며 과거의 아련한 추억과 동시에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게 된다고 전하며 그가 앞으로 펼쳐나갈 무대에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처럼 팬층이 점차 확대되면서 김용빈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한 참가자를 넘어 음악적 아이콘으로 성장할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다. 한편 영탁을 비롯한 기존의 트로트 거장들이 보여준 열정과 창의력은 오늘날 젊은 세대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영탁은 여러 히트곡과 함께 자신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통해 트로트의 경계를 넓혔으며 그의 선택과 조언은 후배 아티스트들에게 큰 지침이 되고 있다. 영탁이 김용빈에게 우승곡을 맡기겠다는 발언은 단순한 추천을 넘어서 그가 지닌 음악적 철학과 트로트의 본질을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트로트는 감정의 생명이다 라는 그의 말처럼 음악에는 기교보다 진심 어린 감동이 중요하며 김용빈은 그 감정을 온전히 전달할 수 있는 재능을 갖추고 있다. 이와 같이 김용빈이 보여준 무대의 진정성과 열정은 앞으로 그가 겪게 될 결승 무대에서의 승부뿐만 아니라 이후의 음악 인생 전반에 걸쳐 큰 의미를 지닐 것이다. 그는 이미 여러 차례의 무대 경험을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확고히 했으며 그 과정에서 만난 여러 음악인들과 심사위원들의 신뢰를 얻어왔다. 박현진 작곡가 역시 김용빈은 단순한 오디션 참가자를 넘어서 앞으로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완성형 아티스트라고 평가하며 그의 음악적 재능에 대한 기대를 감추지 않았다.
결국 미스터트롯 삼 회 결승 무대는 단순한 우승의 여부를 가리는 순간을 넘어 한 젊은 예술가의 인생이 어떻게 꽃피울 것인지, 그리고 그가 앞으로 펼칠 무대가 우리에게 어떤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중대한 터닝포인트가 될 것이다. 김용빈이 만약 우승을 차지하게 된다면 그 즉시 전국 투어 콘서트와 함께 국내외 다양한 무대에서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이며, 이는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계기가 될 것이다. 또한 김용빈의 성공은 단지 한 명의 가수가 우승하는 것을 넘어 그가 보여준 진솔한 이야기와 음악적 열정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앞으로의 트로트 시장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는 오랜 전통과 현대적 감각이 어우러진 대한민국 트로트의 정수를 담아내고 있으며, 이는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충분히 통할 만한 매력을 지니고 있다. 무대 위에서 그의 눈빛과 미소, 그리고 때로는 터져나오는 눈물은 그가 겪어온 수많은 시간과 경험의 산물이다. 김용빈은 어릴 적부터 여러 어려움을 겪으며 그 속에서도 음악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잃지 않았다. 할머니의 사랑과 그리움, 그리고 가족이 남긴 추억들은 그의 노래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관객들로 하여금 그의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게 만든다. 이러한 인간적인 매력은 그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걷더라도 변치 않을 소중한 자산이 될 것이다. 지금까지의 무대 경험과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통해 김용빈은 단순히 미스터트롯 삼 회 우승 후보를 넘어 미래의 트로트 스타로서 확실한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 그가 보여준 감동과 열정은 앞으로의 결승 무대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며, 국민투표와 심사위원들의 평가가 만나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 앞으로 김용빈이 걸어갈 길은 결코 쉽지 않겠지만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과 진심 어린 열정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강력한 무기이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한 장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이 예술로 승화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기록이다. 이미 국내외 팬들이 그의 미래를 응원하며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는 가운데 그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도전하며 새로운 전설을 써 내려갈 것이다. 한편 이번 시즌 미스터트롯 삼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의 미래와 전통을 잇는 중요한 장으로 평가받고 있다. 젊은 세대와 노년층, 남녀노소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이 프로그램은 각기 다른 세대가 하나의 음악적 언어로 소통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김용빈과 같은 신예 아티스트들이 보여주는 무대는 과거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미래로 나아가는 새로운 트로트의 방향성을 제시해주고 있다. 결국 김용빈이 미스터트롯 삼에서 우승이라는 쾌거를 이루어내는 순간은 단순히 개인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을 것이다.
그의 성공은 앞으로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도전의 용기와 음악에 대한 진정성을 일깨워 줄 것이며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전성기를 이끌어갈 원동력이 될 것이다. 영탁이 이미 입증한 음악적 감각과 무대의 진정성이 김용빈의 성장에 큰 역할을 하였으며 그의 선택은 업계 전체에 긍정적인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지금 이 순간에도 김용빈은 무대 뒤에서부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쌓아가고 있다. 매번 새로운 무대마다 한층 더 성숙해지는 그의 모습은 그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준다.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와 감정의 폭발을 통해 한 사람의 열정이 만들어내는 예술의 기적을 목도하고 있으며 그 열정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한순간을 넘어 평생 잊지 못할 감동의 기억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마지막으로 미스터트롯 삼 회 결승 무대가 다가오면서 김용빈이 앞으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그리고 그의 여정이 어떠한 결말을 맺게 될지에 대한 궁금증은 점점 더 증폭되고 있다. 모든 이들이 그의 성공을 기대하며 그가 영탁이라 불릴 만큼의 독보적인 트로트 아티스트로 거듭나길 바라며 그의 음악적 미래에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다. 이렇듯 김용빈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시즌의 우승 경쟁을 넘어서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의 전통과 미래, 그리고 새로운 세대의 열정을 대변하는 하나의 서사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에 담긴 진솔한 감정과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생생한 이야기는 앞으로 그가 겪을 모든 도전과 시련을 이겨내고 한층 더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데 밑거름이 될 것이다. 팬들과 음악 평론가들, 그리고 업계 관계자들은 모두 김용빈이 앞으로 보여줄 무대와 그의 음악적 변신에 대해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다. 그는 이미 여러 차례의 무대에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특한 존재감을 선보였으며 이번 미스터트롯 삼 결승을 통해 새로운 전설의 시작을 알릴 준비를 하고 있다. 과연 그가 영탁이 남긴 발자취를 뛰어넘어 영탁이라는 별칭에 걸맞은 진정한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그 여정의 끝은 어떻게 펼쳐질지 모든 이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앞으로의 무대와 도전 속에서 김용빈은 단순히 음악적 기술이나 퍼포먼스의 완성도를 넘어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한층 더 드러내며 자신의 인생을 담은 한 편의 서사를 완성해 나갈 것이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노래는 그 자체로 인생이며 그 안에는 수많은 감정과 기억이 깃들어 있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주며 앞으로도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로 남을 것이다. 지금까지 펼쳐진 그의 여정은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그가 걸어갈 길은 무수한 도전과 감동의 연속이 될 것이다. 김용빈이 이번 결승 무대에서 우승의 영광을 거머쥐고 동시에 그가 쌓아온 경험과 감동을 온 국민과 나누며 새로운 트로트 전설로 우뚝 설 수 있기를 모든 이들이 간절히 바라고 있다.